아인슈타인도 경악한 인생 역전의 치트키 72의 법칙. 여러분, 지금 당장 통장에 1억 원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쉬었는데 이 돈이 2억이 되고 4억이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건 사기가 아닙니다. 현대 물리학의 아버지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세계 8대 불가사의라고 부르며 경악했던 마법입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숫자 72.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자산이 2배가 되는 정확한 시점을 초 단위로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돈이 스스로 새끼를 치게 만드는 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우리는 평생 열심히 일합니다. 아침 일찍 출근하고 상사 눈치 보고 야근하며 몸을 갈아 넣죠. 그런데 왜 내 통장 잔고는 항상 제자리일까요? 열심히 살면 부자가 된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내 몸이 일하게 두지 않고 내 돈이 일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재테크라고 하면 막연하게 수익률 높은 주식이나 대박날 코인만 찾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시간과 속도의 상관관계입니다. 내가 가진 돈이 언제쯤 2배가 될지 모른 채 투자하는 건 목적지 없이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자산이 언제 2배가 될지 알고 계신가요? 72의 법칙이란 무엇인가? 이제부터 마법의 숫자 72를 기억하세요. 복리란 이자에 이자가 붙는 방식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이 복리를 보고 인류 최강의 발명품이라고 극찬했습니다. 72의 법칙은 아주 단순합니다. 70이라는 숫자를 내가 받는 연간 수익률로 나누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내 원금이 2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정확히 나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내가 은행 예금에 돈을 넣었는데 이자가 2%라고 칩시다. 72 나누기 2를 해보세요. 결과는 36입니다. 즉, 내 돈이 2배가 되는데 36년이 걸린다는 뜻입니다. 30살에 1억을 넣으면 66살이 되어야 2억이 됩니다. 너무 오래 걸리죠? 만약 수익률을 6%로 올린다면 어떨까요? 72 나누기 6은 12입니다. 단 12년 만에 내 돈이 2배가 됩니다. 30살에 1억이 42살에 2억, 54살에 4억, 66살에 8억이 됩니다. 단순히 수익률 4% 차이인데 결과값은 2억과 8억으로 무려 4배 차이가 납니다. 이것이 바로 아인슈타인이 말한 복리의 마법입니다. 왜 우리는 복리를 체감하지 못할까? 복리의 그래프는 처음에는 아주 지루하게 흘러갑니다.
J커브라고 하죠. 처음에는 직선처럼 완만하게 가다가 어느 지점을 지나면 수직으로 상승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볼게요. 철수와 영희가 있습니다. 둘 다 1,000만 원을 투자합니다. 철수는 매년 100만 원씩 이자를 받는 단리 상품에 가입했습니다. 10년 뒤 철수의 돈은 2천만 원이 됩니다. 영희는 이자가 다시 원금에 합쳐지는 복리 상품 수익률 10%에 가입했습니다. 72의 법칙에 따르면 영희의 돈은 약 7.2년 만에 2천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10년 뒤에는 약 2,600만 원이 되죠. 에이, 겨우 600만 원 차이네? 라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20년, 30년이 되면 철수는 4천만 원이 되지만 영희의 돈은 1억 7천만 원을 넘어섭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격차는 안드로메다로 벌어집니다. 복리는 초반에 인내심을 가진 사람에게만 보상을 줍니다. 실생활 적용법. 그렇다면 우리는 이 72의 법칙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물가 상승률의 무서움을 깨달아야 합니다. 만약 물가 상승률이 연 3%라면 내 현금의 가치가 반토막 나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일까요? 72 나누기 3, 즉 24년입니다. 지금의 1억이 24년 뒤에는 현재의 5천만 원 가치밖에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현금을 그냥 통장에 묵혀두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겠나요? 수익률 1%의 소중함을 알아야 합니다. 수익률을 단 1%만 올려도 내 자산이 2배가 되는 시간은 몇 년씩 단축됩니다. 72의 법칙을 머릿속에 넣고 있으면 과도한 수수료를 떼어가는 금융상품이나 수익률 낮은 저축에 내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됩니다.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세요. 복리의 마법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는 돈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20대의 100만 원과 50대의 100만 원은 가치가 다릅니다. 20대의 100만 원은 복리의 마법을 부릴 시간이 30년이나 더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인슈타인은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복리를 이해하는 사람은 돈을 벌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자를 내야 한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자를 내는 삶을 살았나요? 아니면 복리의 혜택을 받는 삶을 살았나요? 72의 법칙은 단순한 수학 공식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시간을 어떻게 돈으로 치환할 것인가에 대한 철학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투자 수익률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72로 나눠보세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는데 몇 년이 걸리는지 계산해 보시는 겁니다. 그 시간이 너무 길다면 지금 바로 공부를 시작하고 투자 방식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지만 그 시간을 복리로 만드는 건 오직 당신의 선택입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자산이 2배, 4배, 10배가 되는 그날까지 연금술사 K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